엄마가 한국인, 아빠가 미국인, 부와 라드 쌍둥이의 TV 미국 한국 혼혈 쌍둥이 구독해주세요.
야, 뭐 일어나! 지금 새벽 3시야, 일어나! 아, 새벽 3시야, 일어나! 빨리 새벽 3시야, 일어나! 아니, 새벽 3시잖아, 왜 깨워? 이 얄미우니까! 아니, 진짜 너 죽을래? 이게 새벽 3시에 자는 사람을 깨워! 야, 라더야, 너 뭐하냐?
편집.
아, 편집해? 아, 그렇구나.
This is Sparta!
편집 파일 지워버리기! 맞던 소리. 야, 너 이제 처음부터 다시 편집해야 돼.
니 더 좋은 거 없어 근데.
야, 너 처음부터 다시 편집해야 돼.
야,
에비비에비 006H. 오케이, 우리 이기고 있어. 우리 이기고 있어. 우리 이기고 있어.
부야 뭐하니?
아, 나 게임해, 게임.
게임?
This is Sparta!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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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비트 협찬을 해주신 shout out to Chalee Music, 아이디어 제공해주신 shout out to Beautiful Nerd
And other 인덕대 crew.
콘텐츠 연구소 유튜버들. 넌 탈모지. 그래서 네 색이 무슨 모지 못생겨서 항상 쓰고 다니는 게 바로 야구모지.
Wow!
그러면 네가 이렇게 말하겠지. 어쩌라는 거지. 나는 이렇게 말할 거지. 나한테 편집 좀 그만 시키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바빠서 나한테 떠넘긴 거겠지. 숙제가 많아서 떠넘긴 거겠지. 내가 알고 있지. 농구하려고 떠넘겼다는 건 내가 모를 줄 알고 있겠지. 하지만 난 다 알고 있지. 귀찮아서 나한테 떠넘겼다는 걸. 이제 찔끔하겠지. 머리 위에서도 찔끔, 다리 사이에서도 찔끔. 너는 궁금하겠지. 내가 이걸 어떻게 알아냈는지. 하지만 이건 너무 쉽지. This is too easy. 너가 남기지 발자취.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건 내가 봐도 심했지. 근데 왜 이런 느낌이 들지? 하나도 안 미안한 느낌. 너가 당해서 정말 시원한 느낌이 들지. 오늘 이 시간 기분이 좋지. It's my best day.
아, 야. 내가 좀 미안하다.
야! 야, 솔직히 내가 다 봤어. 너 나한테 편집시켜 바로 앞마당으로 뛰어가잖아. 농구공 들고. 나 다 봤어.
숙제가 많다, 진짜.
내 숙제가 많아서 떠넘긴 거겠지. 숙제가 많긴 너 봐. 근데 숙제가 많으면 치자. 근데 왜 나한테 편집시키고 바로 농구를 가? 어쨌든 디스당하니까 기분이 어때?
그래. 준비해라, 각오해라.
너 이제 준비해라, 각오해라.
자, 그렇다면
야, 떨린다. 나 그냥 가사 저 래퍼가 아니에요. 저 가사 절어요.
Drop the beat. Shout out to 인덕대 컨텐츠 연구소 유튜버들.
아, 떨린다. 난 다 알고 있지. 제목에 PROD by Chalee. I love you, produce Chalee. But 넌 그냥 lazy. 말 잘하는 척 좀 하지마. 솔직히 이거 다 대본 빨 맞잖아. 유튜브 구독자 너 스스로 올린 거 아니야. 이거 다 보면 선발. 너 요새 너무 자만한데. 너 그러다 조심했겠다. 도둑분장하고 밤이나 놀래킨데 산줄 뜨고 하나도 안 놀라. 그 시간에 대본이나 외워. 대본이나 외워. 유튜브 본성 영상대회 나가자고 했지만 솔직히 그건 나잖아. 포도 사과 마주보기 다 기억할 내 미니스 브로. 가사 절라 예, 가사 절라 예. 주작할 생각은 하지마. 여긴 라이브야. 생각 좀 해. 힙합이 선비였다. 다 말해라 털털털털. 갑자기 생각나는데 요새 편집은 거의 다 내가 하잖아. 너 그 시간에 뭐해? Say something 하고 있지. 넌 say nothing. 왜 아무 말도 못하냐고. 왜 아무 말도 못하냐고. 말 좀 해봐. 웃지 말고. 말 좀 해봐. 웃지 말고. 완전 재민이 루핑본 재민이 루핑본 재민이 루핑본 재민이 루핑.
와, 진짜 와, 대박이었다. 그거 진짜 확실히 진짜 <laughs> 막 그거 특히 무슨 잼미의 루핑뽕이랑 무슨 뭐 What do you do? 뭐 say something you are doing right now 뭐 say nothing. 그거 진짜 대박이었다 너. 와, 대박이다.
그거 사실 애드리브야. 원래 있지. 딴 가사 있는데 까먹어가지고 그냥 애드리브 넣은 거야.
아, 그리고 와, 진짜 와, 대박이다.
이랬는데
자, 솔직히 있지. 만약에 나는 그 상대보다 더 잘했다면 O, 난 상대보다 더 못했다면 X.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난 X. 그 무슨 그 잼미의 루핑, 잼미의 루핑 그리고 그 너무 강력해가지고 진짜 인정해준다 난 너. 아, 그리고 사실 이거는요 그냥 상황극 뭐 랩은 라이브지만 있죠. 막 화나게 하는 그런 상황극이 우리 실제로 친해요. 네, 얘가 이제 얘가 최근에 있죠.
가지고
그 음악 채널을 하나 오픈했습니다. 더 폰 뮤직이라고 막대기 뮤직 그겁니다.
이제
막대기 뮤직.
막대기에 시작해서 이제 커지면 이제 더 트리 뮤직으로 바꾸려고요.
아, 네, 어쨌든 막대기 뮤직 을 오픈했거든요. 거기 얘가 직접 만드는 비트와 자작.
얘랑 같이 하는 랩을 좀 올릴 겁니다.
네, 일단은 네, 얘가 메인으로 얘가 만드는 비트.